너 왜 이러고 있어? 왜? 어, 뭐야? 야, 너 왜 이러고 있어? 야, 오토바이가, 와, 오토바이가 그거 해도 전혀 움직이지 않고 대단하네. 아니, 참, 오늘 별놈 다 보겠네, 진짜. 예린이 잡으려고 조용히 있었던 것 같은데, 진짜 변태다. 오늘 잘래? 그래? 그럼 내 차 어디지? 내 차 왜 이러냐? 아, 어? 엥? 엥? 근데 이거, 아, 이거, 엥? 이거 버그 아니야? 어, 이거 버그 아닌가? 야, 이거 좀 심해. 어, 저, 너무 당황스럽네. 정말 죽거, 죽을 거라 생각 안 했는데 해서 죽었어. 어, <laughs> 참. 아니, 터져주는 것도 아니고. 열받네. 저, 저주가 서렸나.